시작.
시작.
게임 어떻게, 어.
어, 이제 구십구 스테이지.
잠깐, 잠깐, 잠깐.
아빠, 이제 구십구 스테이지야.
스테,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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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구십구 스테이지.
어, 어. 어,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엄마, 나 넘어왔어.
어, 나 갇혔어. 어떡해.
엄마, 나 나오는 법 알아.
어? 여기서 어떻게 나가?
이쪽에서 처음부터.
아니, 나 여기서 갇혔어.
그쪽?
나 어떡하지? 야, 그 두 마리는 죽여, 죽여.
어.
어우, 렉 걸린다. 저기 불풍선이 너무 많아서.
렉 너무 걸려. 오케이, 한 명 없앴고,
그래, 한 명 또 없애.
점프하고, 한 번.
나도 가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오케이. 아, 이거 풍선이 안 올라가지구나. 엄마, 나도, 나도, 나도 갇혔어!
어떡해.
오케이.
귀신아, 우리 좀 잡아주라.
귀신아, 우리 좀 잡아줘라.
<laughs>
어, 그냥 물풍선 저거 다 그냥 터뜨.
그래, 저것만 터뜨리면 쟤네 다 죽었는데.
너는 죽었어. 아빠, 아빠, 어떡해. 어, 어, 나, 우리 좀 죽여줘라. 우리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어.
응.
그냥 우리 죽여줘.
응.
아빠, 우리가, 우리가 그냥 죽고 다시 하면 돼. 내려와. 점프! Thank you. 이제 얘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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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에 물풍.
아, 렉 걸려가지고 못 가겠어. 물풍선 때문에 자꾸 렉 걸리나 봐. 어, 너 거기서 올라가면 되겠다. 여기서 풍선 불어서 올라가. 거기서 올라가.
어.
올라가.
벽 뚫기!
올라가.
벽!
오케이, 벽!
야, 저기서 알아서 지금 다 터져가지고 애들 다 죽고 있다?
벽 뚫기! 오케이!
저 나비만 죽으면 되는데.
에이.
나비 어떻게 죽여?
이거 내가 죽여볼게.
나, 난 또 갇혔는데?
난 이쪽 방금 나갔던 것처럼 할 수밖에 없어.
거기서 넌 나갈 수 있어.
아, 잠깐만. 우리 좀.
야, 너 거기서 나갈 수 있어. 어, 뭐야, 왜 자꾸 내려와.
아, 풍선 때문에 얘네가 못 오구나. 죽었다. 벽 뚫기 버그 한 번 더 한다.
쟤 어떻게 나비?
쟤? 내가 그냥 이쪽으로 가서 그냥 죽일게. 잠깐만, 이거 벽 뚫기 버그. 벽을 뚫자! 벽을 뚫기 버그! 벽 뚫기 버그. 벽 뚫기.
봐봐. 여기도 못 올라가?
풍선을 계속 불어봐.
아니. 음. 저 나비 왜 저기서 껴서 안 나오냐? 나 이번에 또 여기 갇혔어.
또 고래다. 아, 저 풍선들!
쟤 어떻게 저기 껴갖고 어떻게 쟤?
잠깐만. 이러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이쪽에 일단 나 꼈어.
나도 꼈어.
어머, 그냥 이쪽으로 가면 되잖아.
근데 거기서 자꾸 껴가면.
아, 그래? 그, 그냥 내가 내가 먼저 죽을게.
잠깐, 시작! 나 목숨 있어. 어?
내가
나 목숨 왜 저래?
내가 죽었어! 오케이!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아, 저거, 저걸 먼저 먹어야 돼! 이거를 신아 이렇게 하는 거야. 저기서 물약을 먼저 먹어야 돼. 물약을 먹고 저게 번개가 되거든, 풍선이?
아! 그걸 터트려야 돼. 그래서 제 번개 맞춰서 죽이는 거야.
아! 나 저거 먹을 수 있어.
너, 너 이번에 죽은 목숨 없다?
어, 엄마, 살아남아, 살아남아!
으아, 세 방 맞췄다.
오케이. 세 방?
어, 번개 세 방 맞췄어.
몇 방 맞아야 돼?
엄청 많이. 아, 그걸 시우나 벽에서 터트려야 돼.
아, 그래. 하고, 어, 하고.
아니, 아니, 아니.
쟤 엄청 강하네?
왕이니까.
엄마, 그냥 한 명이 목숨을 걸어야겠다. 목숨을 걸어주세요.
엄청 많이 맞췄어.
그래? 그럼 나도 많이 맞춰볼까?
벽 타고 내려오는 게 짱이야.
벽 타고 내려오는 게?
벽, 벽에다가 풍선 불면서 내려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어, 어.
많이 맞췄어? 벽 타고 내려오면서.
응. 야, 네 쪽에서 하든지.
우와! 어, 잠깐만. 어머, 어머, 제발 살아! 살아! 엄마, 살아야 돼, 살아, 살아, 살아! 살아야 돼! 아! 엄마, 살아! 제발 살아! 야, 와, 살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으, 짱구는 못 말려다! 짱구는 못 말려!
야, 풍, 번개를 만들어야지. 죽, 돌아다니면서 죽기만 해.
어, 엄마. 그쪽으로 가고, 아직 타이밍 아니야?
뭘 타이밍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라고 하고, 가서 전기 맞추고, 이거 터져야 되는데. 엄마, 이, 이 턴 어려운데?
아, 왕이니까.
왕인이가 어렵네.
좀 맞춰, 너 진짜.
어, 알았어. 이번에 맞춰볼게. 마지막.
오케이. 아,
모니터 바꿔야지. 정말.
근데 이거 마치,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응,
이거 엄마 깬 적 있어?
응.
그래? 아, 이거 내, 엄마 말이 맞아.
그래.
내려오면서 하는 게 가장 좋네.
그래.
그럼, 삐삐삐 할 때 올라가서 이거 먹고 하면 이거 불고 제가, 제가 그냥 터트려 줬고 도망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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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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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제발. 엄마, 살아, 살아, 살아.
쟤 한 바퀴 돌고 가면?
우리 엄마는 지켜. 응. 빨리 누르고, 해가지고, 점, 점, 점. 그리고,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맞춰야 되는데, 못 맞췄고.
아이고, 번개 맞고 죽었네. 뭐야.
오케이. 아, 이거 전기 한 번에 많이 날리는 게 낫네. 엄마 목숨 없어.
아이고.
오케이. 음, 이번 판 못 이기겠는데?
아유. 이게 쟤 이제 거의 다 죽어간다. 깜빡깜빡거려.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한, 한 개 맞췄어. 맞췄고. 아! 나한테만 맞잖아.
어!
어, 나 목숨 하나 있어.
어, 다행이다.
뭐야?
이제 정말 얘 죽어가는 거야. 어, 다행이다. 살았다.
다행이다, 살았다. 엄마, 죽으면 안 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거 상대방한테 맞추면 안 되겠어.
근데 그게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니까. 어떡해, 어떡해.
와, 왕 진짜 화날 때 진짜 무서워. 왕 화날 때 진짜 세. 어떤 왕들은 할 때, 왜, 왜, 무슨 이런 왕들이 다 있냐. 아, 방구. 무서워요. 무서워요. 오케이. 오케이. 세 방 맞췄어. 세 방 맞추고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엄마! 엄마 꺼내!
엄마 살았어.
오케이. 점프. 점프하자마자 바로. 이때. 이때 내려가. 아, 이거. 비눗방울에 전기 넣어. 오케이. 와, 내가 먼저 죽어가지고 내가 바로 살아났고. 그 다음 전기 날리고. 얘가 스피드가 좀 빨라지니까 좀 어려워졌어.
벽에서, 너가 자꾸 벽에서 안 하고 가운데 와서 풍선 부니까 그렇지.
오케이. 어, 어, 어.
어,
얼마나 있어? 엄청 많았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와, 살았다. 진짜 어려워. 나자마자 죽고. 오! 어떻게 꾸었지. 다시 아까 다시 나 말하고 싶어. 네가 있어 했나 같은 꿈을 꾸어 다시 안 봐도 다시 말하고. 죽는 소리만 계속 나.
음.
어?
아, 쟤 거의 다 죽어가는데.
어, 몇, 여섯 방만. 여섯 방만, 여섯 방만! 아, 이거 못 깨겠는데? 깰 수 있어! 시윤아, 깰 수 있어! 제발, 깨야 돼, 깨야 돼. 그래야지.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두 방 맞히고, 두 방 맞히고, 목숨 걸고, 이거 뭐, 빨리 누르고, 그 다음에 살아나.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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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어, 됐다. 터트려.
어,
터트려. 내가 터트려?
어.
아, 터트릴걸.
아, 터트릴걸.
시윤이 터트려보라고 기다렸더니
그, 내가, 저, 우리 둘이 전기 날리고 터트린 거 엄마가 해.
그냥 빨리 터트릴 수 있는 사람이 터트리자.
어. 이쪽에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신발 그런 거 있으면 좋은데.
이미 빨라, 지금.
맞아. 그럼. 우와, 다행. 다행이야. 엄청 많이 맞췄는데 아직도라고?
그니까.
와, 엄청나다. 왕이 그렇게 에이, 엄마 빙어빵 엄청 날아간다.
응,
아! 오케이. 우리 지금 몇 번이나 죽었지?
백 번 죽은 것 같아.
맞아. 백 번 죽은 것 같아. 아, 이거 쟤 빨리 풍선 돼야 되는데 저렇게? 이렇게 풍선 돼야 되는데?
그니까.
그럼 전기를 많이 맞춰야 되나 봐. 그럼 전기?
음, 근데 왜 너는 전기 안 맞춰?
아니, 얘가 계속 이쪽으로 오니까.
피해야지. 좀 맞히고 죽어야지. 왜 이렇게 멀리 와? 니 그쪽에서 이렇게 벽 타고 그냥 내려오라니까. 됐다.
오케이.
와.
십이 분 걸렸어.
맞아, 십이 분.
영이랑 철수 구했다. 어, 제 펭귄들이 원래 따, 사람이었대.
와. 그래?
어, 사람으로 바뀌었잖아, 지금.
그렇네?
마법에 걸린 거였나 봐.
맞아.
<laughs>
와.